내년 6월 1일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1년여 앞두고 전북방송은 시군별 상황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로 정읍시 순서입니다.
네, 재선에 도전하는 현 시장과 전 지방의회 의원 등 다양한 도전자들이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진철 기자입니다.
지난 선거에서 6명의 후보가 나와 치열한 경쟁을 벌였던 정읍시. 최근 치러진 5번의 선거에서 득표율 과반을 넘어선 당선된 후보자가 없을 정도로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민주당 후보와 무소속 후보의 대결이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민선 5기부터 7기까지 민주당 계열 후보자가 연이어 당선되면서 내년 선거에서도 민주당 후보가 유리할 것이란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재선에 성공한 시장은 2명이었고 3선에 성공한 후보자는 없었습니다. 내년 민선 8기 지방선거를 1년여 앞두고 여러 후보들이 하마평에 올랐습니다. 유력한 차기 시장 선거 후보로 떠오른 사람은 현역 프리미엄을 안고 있는 유진섭 정읍시장입니다. 아직까지 명확한 출마 의견을 밝히지 않았지만 정읍이 지역구인 김대중, 김철수 전북도 의원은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천규, 정도진 전 정읍시 의장과 이학수 전 전북도 의원, 김민영 전 정읍 산림조합장과 한병옥 정의당 정읍시 위원장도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마평에 오른 후보들에게 가장 시급한 현안을 물었더니 1순위로 경제 활성화를 뽑았습니다. 인구 감소 해결과 농촌 살리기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